大家好, 안녕하세요 여러분. 차이나라이 중국어 강사 나라입니다. 오늘 우리가 정리할 문법은 바로 정도 부사가 되겠습니다. 우리 어제 아이유는 예쁘다 해서 아이유 很漂亮 이렇게 했었어요. 아이유 漂亮에서 습관적으로 很을 넣는다. 그래서 아이유 很漂亮 만들었었고요. 오늘은 이 很 대신에 더 좋아하는 느낌 아니면 별로 안 좋아하는 느낌 그런 거를 정도별로 내가 어느 정도 그걸 느끼는지 그 레벨별로 나타내 주는 게 바로 이 정도 부사가 하는 일이거든요. 그래서 엄청 예뻐 아니면 대단히 짱 예뻐 진짜 예뻐 이런 말들 그게 다 정도 부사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거를 마이너스적인 부정적인 의미로 보게 되면은 별로 안 예뻐, 그래 꽤 예뻐 뭐 이런 정도, 그리고 안 예뻐까지 가게 되겠죠. 그 내용들이 바로 오늘 배울 내용들입니다. 같이 볼게요. 자, 이제 문장으로 가서 보겠습니다. 중국은 크다라는 문장으로 만들어 볼까요? 중국은 中国 크다, 大, 中国大. 중국인들 알아듣습니다. 근데 여기에서 습관적으로 항상 넣는 표현이 있기 때문에 요걸로는 만족이 안 된다. 어떻게 해요? 中国很大,中国很大 이렇게 해줘야 아, 문장이 끝났구나 이렇게 중국인은 알아들어요. 그래서 中国很大 중국은 크다 됐습니다. 근데 이거를 엄청 크다고 강조할 거예요. 중국은 매우 커, 대단히 커. 이렇게 그러면 中国大 그리고 很 대신에 강조하는 느낌으로 非常이라는 단어를 거기다 넣습니다. 中国非常大,中国非常大. 그죠? 이거는 문장이 어렵지 않아요. 왜? 우리나라랑 어순이 똑같아요. 중국은 대단히 크다. 中国非常大. 그죠? 똑같습니다. 어렵지 않아요? 네, 다음 가볼게요. 다음으로는 태국인은 친절하죠. 그죠? 매우라는 뜻이 없어진 很 넣어서 문장 만듭니다. 泰国人很热情. 친절하다 热情입니다. 열정적으로 친구들을 대하고 손님을 대하는 그런 느낌. 타이스마일 여러분도 아시죠? 진짜 친절한 것 같아요. 너무 좋아요. 태국인은 泰国人很热情.泰国人很热情. 태국인은 친절하다. 근데 여기서 너무 친절해, 매우 친절해, 대단히 친절해 이런 느낌으로 강조됩니다. 어떻게 해요? 泰国人非常热情.泰国人非常热情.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그쵸? 이제 어떻게 만드는지 아셨죠? 다음 문장으로 가볼게요. 다음 문장. 그의 목소리는 매우 좋다 할 거예요. 매우가 아주 강조되진 않았습니다. 습관적으로 넣은 거예요. 어떻게? 목소리 하면은 声音, 그의 목소리는 他的声音, 그쵸? 好听, 듣기 좋답니다. 他的声音很好听.他的声音很好听. 그쵸? 목소리 멋진 남자 멋있죠? 근데 강조합니다. 야, 그 사람 목소리 너무 멋있어 할 거예요. 자, 그의 목소리는 他的声音特别好听.他的声音特别好听. 이번에는 特别라는 말로 강조가 됐습니다. 非常 대신에 이런 特别라는 단어도 있어요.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죠. 대단히 좋아, 엄청 좋아, 진짜 좋아, 너무 좋아, 그죠? 이런 느낌으로 그냥 보시면 되는 거예요. 特别 또 나왔습니다.
이거는 예쁘다 할게요. 이거는 这个 예쁘다 好看. 뭐 풍경이나 뭐 물건이나 옷이나 그런 거 예쁘면 그냥 好看입니다. 보는 거가 예쁜 거니까. 그죠? 그래서 这个很好看. 와, 이거 예쁘다 이렇게 했습니다. 근데 그거를 정말 예쁘다고 강조할 거예요. 이번에는 挺 어쩌고 어쩌고 的 요걸 쓸 거예요. 그래서 这个挺好看的。 的는 그냥 挺하고 같이 짝꿍으로 맨날 따라다닙니다. 그래서 挺 어쩌고 어쩌고 的 이렇게 해서 문장 만드는 거예요. 여러분들 挺好啊 이거 아세요? 띵호아라고 우리나라에서 띵호아 띵호아 왕서방 띵호아 막 했던 거 있는데 그 띵호아가 挺好啊挺好啊 여기서 왔습니다. 그래서 매우 정말이란 뜻입니다. 이거는 정말 예뻐. 这个挺好看的.这个挺好看的. 이거 정말 예쁘다. 옷이 비싸요 라는 표현 쓸 거예요. 옷이 너무 비싼데 이 표현 할 거예요. 그냥 옷이 비싸다 하면은 衣服很贵,衣服很贵 였습니다. 여기에서 너무 비싸 그러면서 비싼 게 강조되는데 여기다가 약간 부정적인 내 마음에 안 든다는 뉘앙스까지 같이 들어갈 거예요. 그때 쓰는 거는 太 어쩌고 어쩌고 了 되겠습니다. 그래서 옷이 衣服 너무 안 좋은 뉘앙스로 太 그 다음에 비싸요 贵 그냥 같이 太랑 같이 오는 짝꿍 了.衣服太贵了.衣服太贵了. 옷 너무 비싸요. 이런 표현 뉘앙스까지 같이 보시는 太 되겠습니다. 너 대단하다 이 표현 할 거예요. 대단하다 우리 厉害라고 합니다. 그래서 너는 你 대단하다 很厉害.你很厉害 됐습니다. 너 대단하다 이런 느낌이에요. 근데 야, 너 진짜 대단하네 강조되겠습니다. 진짜 우리 참이슬 할 때 나왔던 그 참진짜입니다. 真,真 요거 쓰면 되는 거예요. 너 진짜 대단하다. 你真厉害,你真厉害 되겠습니다. 강조되는 느낌 오시죠? 你真厉害,真 하고 이렇게 강조되는 그 부사 얘기할 때, 그거 얘기할 때 강조 표정 지어주면 되는 겁니다. 너 진짜 대단하다. 你真厉害 됐습니다. 다음은 교통이 편리하다 이 문장으로 한번 가볼게요. 교통이 交通 편리하다 很方便 됐습니다. 근데 이 문장을 그래 꽤 편리한 편이야 라고 해서 很보다는 약간 떨어진 느낌이에요. 그냥 편리해 이게 아니라 그래 꽤 편리한 편이지 뭐 이런 느낌으로 비교적 편리해 이런 느낌입니다. 그래서 그거보다 很보다 약간 밑에. 그래서 교통이 交通比较方便,交通比较方便. 요 比较를 그대로 읽으면 비교적이라는 한자예요. 그래서 교통이 비교적 편리해 交通比较方便 가겠습니다. 시간이 많다라는 문장으로 이번에는 약간 比较보다 또 아래 정도 되는 그다지 별로 뭐뭐하지 않아 이런 느낌으로 가볼게요. 우선 시간이 많다 만들겠습니다. 시간이 时间 많다 很多时间很多 근데 그다지 많지 않아 라면 很을 빼고 不太를 넣습니다. 그래서 时间不太多时间不太多, 시간이 그다지 많지 않아 라고 해서 很보다 밑에 단위로 다시 내려왔습니다. 이번에는 완전 부정으로 갑니다. 그래서 밖은 춥다. 근데 밖은 안 춥다. 완전 우리가 부정했던 거 저번 시간에도 배웠죠? 그런 느낌으로 아예 부정하는 걸로 가보겠습니다. 밖은 外边 춥다. 很冷.外边很冷.外边很冷. 밖은 안 춥다. 很 대신에 不 넣고 外边不冷.外边不冷. 밖에 안 추워. 이런 문장으로 긍정문과 부정문까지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보시면 아주 그렇다 해서 아예 안 그렇다까지 지금 내 느낌이나 판단이 레벨별로 쫙 왔어요. 그래서 대단히 그렇다, 보통 그렇다, 비교적 그런 편이야, 별로 안 그래, 아예 안 그래, 요렇게 쭉 내 느낌이나 판단이 레벨별로 오는 거 우리는 문법적 이름으로는 정도 부사라고 붙이고 여러분들 뜻으로 봤을 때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대단히, 보통, 비교적, 별로 아니야 라는 걸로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안에 들어가는 단어들은 뭐뭐가 있었는지 다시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배운 내용 초간단 정리하겠습니다. 우리 저번 시간부터 누가 아니면 뭐가 어떻다라는 표현을 배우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 배운 내용은 얼마만큼 어떠냐, 그 어떻다고 생각하는 거의 레벨을, 그 정도를 나타내주는 표현들을 배웠습니다. 그래서 중국은 크다 하게 되면은 中国大 였습니다. 근데 이거를 진짜 커 라고 강조해주기 시작하면서 아예 안 커까지 이렇게 레벨별로 쭉 보는 거예요. 같이 보겠습니다. 中国真大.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읽으면서 어느 정도의 레벨이었는지 같이 상기시켜 보세요. 자, 中国真大,中国特别大,中国非常大,中国挺大的,中国太大了,中国很大. 그쵸? 中国很大 여기가 보통 레벨까지 왔습니다. 네, 中国比较大,中国不太大,中国不大. 됐죠? 그래서 오늘 배운 내용들 얼마만큼 그러한지 어순은 우리나라랑 똑같으니까 별로 어려운 거 없습니다. 이렇게 해서 정도부사까지 오늘 정리했습니다. 수고하셨어요, 여러분. 다음 시간에 뵐게요. 大家辛苦了，我们下次再见，拜拜。